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편입니다. 럭키블럭. 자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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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칸 남았어요. 두 칸.
두 남았어요? 죄송합니다. 내구성. 폭발로. 응? 뭐야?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니, 하나, 하나에 두, 두 개를 쓰니까 다 내구성이야. 어, 날, 아니, 좀!
그러면 당신 먼저 쓰시.
아씨. 어딨죠, 이거? 뭐죠?
뭐요? 도구요. 위에요.
아니, 위에? 여기 있다. 내 거, 내 거.
그럼 이건 제 걸로.
내 거 살아, 여기 있구나. 아, 좋은 거였는데, 아까. 아, 진짜. 아, 왜 내 거, 내 거 안 썼어?
왜 보호가 안 나오지?
왜 나 보호, 나 보호가 나오지?
뭐야?
내구성. 날카로움, 나이스. 그렇지, 날카로움 좋죠?
응? 저기요.
예?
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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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지?
이걸 넣고.
어.
예. 저 그럼 이제 버리고. 아니, 여기. 빨리. 빨리 하세요.
아.
바이.
아, 진짜 뭐 하는
안녕. 와서 먹어.
음...
울지 말고 좀. 찌질이 같이.
어, 어.
빨리 와서. 아, 이제 빨리 럭키블럭 해야지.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빨리 럭키블럭 까세요. 전 이제 끝났고. 열 개만 까세요. 열 개만. 시간이 없는 관계로.
아. 당신 거 끝.
내 거, 내 거 끝났어. 아까 끝났습니다.
아, 그, 그, 그런 거야. 어.
광석에서 금괴를 여덟 개 꺼내줍니다. 그렇지. 좋구요.
저기요.
황금사과 만드시고. 음? 이거 인챈트 못하는데요? 사과. 사과가 못해요. 뭐죠?
네? 아, 그거 금블럭으로 해야 돼요.
응? 금블럭으로 황금사과를 만들라고요?
네.
아.
그래야지 블럭사가 만들어지죠.
여기다가 금블럭을 만들고. 안 되는데요?
어.
그게.
저기요, 나오실래요?
뭐, 뭔데 이거? 캐주세요. 뭐야 이거? 어?
이거요.
빨리 캐세요. 어, 뭐야? 떨어졌다. 씨. 놀랐네. 뭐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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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생! 안 아프죠?
아.
아, 근데 금블럭을 어떻게 만들어? 도대체? 어이.
어, 에메랄드.
아니, 금블럭을 도대체 어떻게 만듭니까?
이거 버리고, 버려주시고. 그, 그럼 제가 자작대를 하나. 지금 파밍하고 있어요, 옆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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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되는데요? 못 만드는데, 황금사과를.
네? 뭐요?
금으로 된 황금사과를 못 만드는, 모르라는 거 아닙니까, 설마?
저 줘보세요.
모르라는 건데요.
뭐가요?
뭐, 모르라는 것 같습니다. 책을, 안, 어, 황금사과.
응?
다시 만들면 돼요. 그럼 우선 책을, 인챈트 책을 만드시고, 인챈트 책. 음, 여기서,
아, 이거 또 나왔어. 아,
무한, 힘, 섬세한 손길, 밀치기를 넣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화, 화, 활을 넣고.
어,
오우씨, 레벨이 없어. 뭡니까, 지금? 이상한 소리 나는데?
네, 아무것도 아니에요.
됐습니다. 이제 끝, 끝난 것 같네요. 이제 파밍 끝났죠?
아니요? 저 이제 마지막!
시작하겠습니다. 저 죽이겠습니다.
아니, 저기요.
아, 나와봐요.
저 지금 인챈트 안 했거든요?
그렇지. 인챈트 하세요, 빨리.
아이, 참.
먹을 게 없네. 먹을 게. 황금사과에서 황금사과로 할 게 없네요.
네, 저 코, 아, 당신 때문에 청금석이 없어졌잖아요. 네, 청금석.
청금석 드릴게요.
아니, 저 뺐어요.
남았어요. 아, 에메랄드로 그거 못 만들죠. 여기서는.
뭐요?
그런 거. 벽돌? 벽돌로 화분을 만드는구나.
여기가 선물입니다.
어. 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아야.
자!
잠깐만요. 에이.
자! 안녕하세요. 가죽입니다.
네?
가, 가죽 모자 만들었고요. 어, 저는 인챈트나 하겠습니다. 저기서. 가죽 모자를 인챈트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가죽 모자를 넣고, 청금석 넣고, 레벨이 안 돼. 레벨이 안 되네요. 어? 레벨 삼.
아싸, 황금사과 한 개 만들었다.
어떻게?
어, 나 사과했어.
그럼 사과? 그냥 인챈트 된 사과.
그냥.
아, 뭐야.
아니, 근데, 그,
원거리 대전 할 겁니까?
네?
바로 없군요.
원거리 대전이요.
원거리 대전 할 수 있어?
네?
원거리 대전 할 수 있어?
아니.
응?
대박. 크흐. 어.
다 똑같은 것 같긴 없네, 이건.
나 칼도 바꿔야겠다.
그럼 어쩔 수 없죠.
아니, 이게 아닌데.
응, 뭐야. 뭐 지나갔네?
어디 있지?
사과 먹고요.
아, 저쪽구나, 내가. 안녕하세요.
자기야, 칼, 칼은 자기 꺼내지 맙시다.
네?
칼은 꺼내지 말고.
왜요?
칼은 다이아몬드 칼 그런 거 꺼내지, 어, 나 만들 수 있다. 아싸.
뭘요?
저는, 다, 저는 다이아몬드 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저는 나무만 꺼내겠습니다.
다이아몬드.
나무만. 나무가 어디 있노? 어, 나무가 없습니다.
네?
뭐지?
열여덟 개니까.
큐브, 광석, 큐브 있나? 큐브 있니? 두 개만. 그래서 나 이걸 만들고 다이아, 다이아몬드 검. 좋죠. 이게 자, 이게 바로 밀치기에 갑시다. 밀치기.
밀치기요? 저 날카인데요?
오, 밀치기입니다. 저도 나오세요. 내 겁니다.
저 날카인데요?
빠딩! 어, 왜 안, 왜 안 날아가지? 잠시만요. 한 대만 맞아봐.
아, 진짜 이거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안 날아가죠?
음.
한번 소를 밀쳐보겠습니다. 아주!
아부.
아이, 어디가? 그러면 책을 한번 꺼내서 <laughs> 밀치기를 쫙쫙 올린도 올리고 인챈트에서 책에서 밀치기를 획득했습니다.
밀치기를 넣어서 날아가게 그냥. 저랑 싸움도 못하게 그냥 날아가 버리게. 어떻, 어떻습니까? 아니, 아니, 아니 이건 아닌데. 아니? 그렇지요. 밀치기 이. 전 이제 그럼 계속 만들겠습니다. 이거.
네?
밀치기, 밀치기 추가, 밀치기 추가. 세 개, 세 개 만들었어. 세 개밖에 안 만들었어요.
왜요?
어? 안 된다.
다이아칼이요?
아니, 아니 밀치기가 더 안 들어야 되네. 안 들어, 안 되네.
저 이걸로 바꿨어요. 네.
밀치기가 안 되네. 다시 시작합시다. 아, 잠시만! 이게 밀쳐지는데?
아.
오, 완전 많이 밀쳐져.
아니, 좀요.
데미지 안 입죠, 별로.
네.
아, 금이었구나. 색깔이 계속 반짝이는. 자,
아니, 저 칼이 그거예요.
럭키블럭 레이스. 레이스는 아니죠. 럭키블럭 싸움. 자, 이제 기반함을 만드세요. 빨리.
네? 기, 기반.
기반함 육십사 개에서 서바이 아니 크리에이티브로 바꾸시고,
네?
아니 크리에이티브가 그냥 날, 날개도 됩니다.
음.
기반함을 육십사 개 하시고
당신도 좀 빌려 같이 해주시죠.
날개하고 올립니다. 그렇죠.
저기 기반함 어디 있어요?
큐브에 있습니다.
큐브요.
어이, 진짜 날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음. 자기 기지 같은 거 만드는 거 없고요. 그냥 바로 싸움입니다. 기반 만들기만 하면 그때부터 싸움이 들어갑니다. 럭키 포션 먹는 거 없고.
네, 알아요. 어차피 이렇게 포션도 없잖아요. 어디 계세요? 아, 여기 계시죠?
여기 있죠. 뒤에 계시죠. 한 여기 정도까지만. 어이.
어. 아. 어.
뭐합니까?
잘못 설치했어요.
크리에이티브 만드세요.
네. <laughs>
부시고. 어? 뭐야, 기반 벌써 벌써 끝났어? 빨리 달아.
기본함 큐브에서 기본함 즐겨찾기 추가. 뭐야?
아, 네.
즐겨찾기에서 기본함 추가합니다. 아, 세 칸 하지 마시고 두 칸만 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알겠죠?
시간이.
방금 뭐 이상한 거 나왔는데 색 화면이 변하면서. 네, 이거 하고 시간 끝내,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거의 다 됐고요. 어? 잘못 설치했네. 어, 나오세요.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끝났어요 여기 벌써? 됐죠 이제. 좋초잉. 아, 나오세요. 아, 미안, 죄송합니다. 크리에이티브입니까?
네.
아이, 다 부셔주세요.
네.
네, 이제 진짜 여기도 여기도 푸시죠.
뭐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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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죠. 저는 이제 아유 아파. 자, 이제 저기로 가세요. 뭐 어디 가십니까? 뭐 하시? 음?
네?
뭐, 뭐 하는 거야? 오, 하나 부족합니다. 하나 더 줬어요.
네? 뭐야?
하나, 하나. 여기 하나. 여기다가 하나.
아, 뭐야?
보세요, 여기다.
하나요?
네, 하나만.
아,
날카로운 밀치기. 자, 밀치기가 있습니다. 빨리, 빨리.
맞다, 나 이거 게임 좀. 어, 삼십칠 개야. 나한테 왜 횃불이 있지?
자, 시작합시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자, 여기 제가 좀 양이를 이렇게 좀 좋게 싸우기 좀 좋게. 아, 잠시만. 다, 다음, 다, 다, 다음 편.